공약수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요. 공약수. 여기 지금 선생님이 6의 약수와 8의 약수를 구했잖아요. 이 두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6과 8이 있는데 두 수의 약수 중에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. 여기하고 여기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를 볼까요? 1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1이 있네요. 2도 있네요. 2. 그 다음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6의 약수이면서 동시에 8의 약수인 게 여기서는 1과 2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공약수가 뭐가 된다? 네, 1하고 2가 공약수겠네요. 두 수의 약수 중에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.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요. 공약수 중에서 1과 2, 이게 공약수였잖아요. 6과 8의 공약수였는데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. 이것 두 개 중에서 가장 큰 수가 뭐예요? 2잖아요. 그래서 2를 6과 8의 최대 공약수라고 한다. 예, 최대 공약수가 2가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 2의 약수가 뭐였어요? 2의 약수는 1 곱하기 2밖에 없잖아요. 2의 약수는 1하고 2가 되죠. 2의 약수는 1하고 2인데 이 1하고 2가 뭐였어요? 공약수였잖아요. 그래서 이 공약수는 어떻게 구해도 되냐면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, 그렇죠, 약수입니다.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입니다. 이것도 잘 기억하세요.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입니다. 약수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이고 곱해서 6이 되는 수를 찾아내면 됩니다. 그리고 거꾸로 이런 순서대로 써주면 작은 수부터 약수를 적을 수 있다. 8의 약수도 이렇게 곱해서 8이 나오는 수를 찾으면 된다. 공약수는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가 공약수이고 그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최대 공약수인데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해보면 그것이 바로 뭐가 된다? 공약수가 된다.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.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